안녕하세요. 저절로 인지 향상 놀이 강사 이주은입니다. 예, 그동안 어떻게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어요? 예, 저도 일주일 동안 아주 바쁘게 지냈습니다. 일주일 동안 제가 지금 현재 강의하고 있는데 어르신들 만나는 어르신들이 한 칠십 명 정도 돼요. 네, 한 반에는 어, 열 분 계신 반도 있고요. 여섯 분 계신 반도 있고, 어, 스무 명 있는 반도 있고, 네, 이렇게 제가 지금 골고루 어, 월요일부터 아주 토요일까지 열심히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항상 사랑, 어르신들이 저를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근데 제가 이번에 또 굉장히 제가 마음 뿌듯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떤 이야기였냐면요. 어떤 강사 선생님이 오셔서 같은 시니어 강사님이신데 그 강사님께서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참 우리 선생님 강의하는 걸 이렇게 보면 강의는 뭐 잘한다고 얘기는 못 하겠대요. 근데 제가 제일 잘하는 게 하나 있다 그러네요. 예, 근데 그게 뭔 줄 아세요? 어르신들하고 공감과 공감, 공감과 제가 소통을 너무 잘한다 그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지금 뭐 강사를 그 강사로서 뭐 그렇게 자질이 잘하는지 또 강사로서 뭐 말을 잘하고 이러는 건 없어요. 근데 제가 잘 하는 거는 어르신들과 공감과 소통을 잘해요. 그래서 저희 반 어르신들은요, 벌도 세워요. 야단도 쳐요. 아, 근데 우리 어르신들 막 벌 세워도요, 아, 화를 내셔야 되는데 벌 세우는 그 테이블은 막 웃으세요. 벌을 서도 좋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벌을 서면은 애국자가 되거든요. <laughs> 왜 그런지 아세요? 벌 세울 때마다, 응? 이덕남 어르신 만세! 그래가지고요 하면은 만세! 자, 지금부터 만세를 했으니까 여기 힘을 줘서 열 번 외칩니다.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세요. 그래요. 그러면 분명히 잘못해서 손을 들고 벌을 섰죠. 근데 우리 그 이덕남 어르신만, 응? 결론은 인지놀이, 이 소근육 운동을 더 많이 하셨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제 강의 듣는 어르신들은요, 제가 벌 세우고 야단치면 아주 좋아하셔요.
그러고 막 혼내잖아요. 그럼 더 좋아하세요. 왜 그러신지 아세요? 아, 내가 보드게임에 한 단계가 올라갔구나. 그래서 우리 선생님이 더 잘하고 싶어서 저렇게 그냥 야단치는구나. 그리고 또 하나는요, 어르신들이 이렇게 해서 한 일 년, 삼 년, 오 년 동안 어, 서로 교감하고 또 이해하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어르신들께서 지금은 어떤 얘기를 해주시냐면요. 어, 이 나이에 선생님한테 야단 맞는 게 행복하시다 그러네요. 예, 우리 어르신들, 어, 야단 맞는 선생님이 있다는 거는 굉장히 행복한 일이세요. 어, 그러니까 어, 시니어 선생님들이 혹시나 <laughs> 야단을 치시면, 아, 나를 사랑하니까 야단 치셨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오늘은 그래서 앞에 구호 외침은 안 할 거예요. 네, 그리고 어, 낮에 나온 반달 어, 또 다른 동작으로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낮에 나온 반달은 하얀 반달은 해님이 쓰다 버린 쪽박인가요? 꼬부랑 할머니가 물 길러 갈 때 치마 끝에 딸각딸각 채워줬으면. 예, 우리 또 다른 동작으로 많이 했죠. 네, 음, 오늘은 여기 다른 동작으로 또 했으니까 요거 잘 기억하세요. 어, 궁금하시죠? 오늘은 또 뭐 할까? 예. 그리고 요거 하기 전에 요게 뭘까요? 예쁜 복조리 나왔죠? 네, 어, 제가 어, 미술 프로그램에서 제가 요번에 어르신들하고 같이 음, 강의했던 거예요. 그리고 어르신들이 어, 만든 거예요, 이거. 근데 이게 뭐냐, 옛날 기억나시죠? 복조리. 예, 우리 구정 때 되면, 응? 어, 이 복조리 막 집안에 던져놓고, 어? 이 그 해에 복이 들어오라고 이렇게 해서 이 복조리 이렇게 일 년간 걸어 놓으셨다가 그 다음에 대나무로 된 복조리로 쌀 일어서, 아우, 지금은 우리 돌멩이 고르는 정미소에 가면 다 돌멩이가 골려 나와서 돌멩이 씹는 일 없으시죠? 그렇지만 어르신 시절에는 진짜 돌멩이 많이 씹었어요. 그래서 대나무로 만든 이 조리를 하시다가 그 다음에는 바뀌었죠? 예, 플라스틱으로 또 조리를 만들고 이렇게 해서 쓰셨던 조리, 우리 어르신들 이 조리 보시고 어? 과거의 추억을 좀 생각하시라고. 그리고 이 조리를 잃어서 밥했던 시절 있죠. 우리 젊은 아이들한테 몰라요. 그때 사셨던 우리 어르신들이 이 조리를 만드셔서 어? 우리 젊은 사람들한테 가르쳐 줘야 돼요. 지금은 조리가 필요가 없어요. <laughs> 왜? 물 받칠 때도 우리 그냥 이렇게 물 받치는 걸로 쭉 하면 물 받쳐지잖아요. 그래서 어르신들 제가 이렇게 옛날에 조리를 그대로 재현해서 이렇게 두 개 쌍으로 묶어서 오늘 가지고 나왔어요. 네, 이런, 이런 게 어르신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예쁘죠? 네. 음, 예쁘면 박수 다섯 번 쳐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 어르신들한테 이 그 생각을 해야 되고 또 소근육 운동을 하는 젠가라는 거 하고요. 스태커스, 예, 저도 잘 외우겠습니다. 자, 이거를 쏟아놓으면요, 지금 이게 요런 색깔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요런 어, 주사위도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세 개씩 싸시는 거예요. 이렇게 놓고 어, 요 색깔, 요 색깔, 요 색깔. 자, 음, 이제 아까는 요 색깔, 요 색깔, 요 색깔 그랬죠. 요번에는 파란색, 연두색, 빨간색, 또 연두색, 파란색, 빨간색. 이제는요 그냥 막 싸, 막 쌀 거예요. 그냥 아무 색깔이나 관계없이 제가 이렇게 막 쌀 거예요. 자, 이번엔 파란색만 다 쌌고요. 이번에는 연두색만 다 쌌어요. 자, 이번에는 빨간색만 다 싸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지그재그로 싸셔야 돼요. 요번에는 또 색깔을 골고루 싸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색깔을 골고루 싸겠습니다. 자, 요게요, 제가 강의하면서 많이 잊어버려서 조금 모자라요. 그냥 모자란 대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색깔이 있어요. 눈만 있는 얼굴의 색깔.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던지셔가지고, 자, 이번에는 위에가 파란색이 나왔어요. 요 파란색이, 어, 파란색이 나온 거는요, 여기에서 위에만 빼고 이 파란색을 빼시면 되는 거예요. 요렇게. 원래는 한 손가락을 쓰셔서 해야 되는데 저는 어르신들이라 요걸 두 손가락을 쓰시게 해요. 요렇게 해서 싹 요거를 빼시면 돼요. 요렇게. 그랬죠? 네, 그럼 다시 이걸 던지세요. 아, 근데 요번에는 제가 빨간 게 나왔어요. 빨간 거. 그럼 빨간 걸 빼시면 돼요. 빨간 거를 제가 요걸 한번 빼보겠습니다. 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
아, 네, 안 빠지고 잘 뺐어요. 그리고 이제 또 돌려보겠습니다. 네, 어머나, 또 파란색이 나왔어요. 그럼 파란색을 뭘 뺄까요? 자, 이번에 요거를 빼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파란색을 뺐어요. 자, 또 던져보겠습니다. 어머, 또 빨간색이 나왔어요. 큰일 났네. 자, 이번에는 어떤 빨간색을 뺄까요? 자, 여기 가운데에 있는 빨간색을 빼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빨간색 빼고요. 또, 예, 또 빨간색이 나왔어요. 그럼 제가 또 여기 빨간색을 이렇게 빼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또, 어머, 또 파란색이 나왔어요. 자, 이제 이번에는 어떤 파란색을 빼야 이게 안 넘어질까요? 자, 제가 여기, 이, 어, 여기 파란색을 빼겠습니다. 살살살살살살 해서 제가 파란색을 뺐고요. 자, 어우, 이번에도 또 빨간색이 나왔어요. 자, 빨간색은 어느 걸 뺄까요? 자, 살살살살살살살살 살살 요거 뺐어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던지겠습니다. 어, 다음엔 연두색이 나왔어요. 음, 연두색은 다시 여기를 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던지겠어요. 또 연두색이 나왔어요. 자, 여기를 또 빼겠습니다. 자, 이번에 또 연두색이 나왔어요. 그러면 맨, 맨 마지막에 있는 연두색을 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또 연두색이 나왔어요. 그러면 제가 뺄 게 없어요. 그럼 이제 이거를 빼겠습니다. 어, 네, 이렇게 하면 어, 게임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이 손끝에 감각하고요, 이 균형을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이런 공감 지남력의 같은 게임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어, 이렇게 색깔 구분을 해서 하는 게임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여기다 잘 정리해 놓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요거보다 지금 어르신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 게임 중에 하나가 지금 젠가 이거예요. 젠가 이거는 요거하고 조금 똑같아요, 하는 거는. 근데 요거는 뭘로 돼 있냐면요, 나무로 돼 있어요. 어르신들이 좀 친근감 있게. 자, 이렇게 나무로 돼 있는데 양도 많아요. 그래서 요 나무로 젠가는 여러 가지를 하실 수 있어요. 어르신들한테 음, 이 나무 가지고요, 요렇게 뭐 집도 만들어 보세요. 그럼 어르신들이요, 요런 식으로 집도 만드세요. 이렇게 집 만드세요. 그랬더니 어떤 어르신은요, 진짜 집을 만드셨어요. 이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이렇게 어르신들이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이렇게 탑을 싸서 뭐 이것도 만들고 저것도 만들고 많이 하셔요. 그리고 이거는 개수가 여러 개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근데 요걸로 가지고도 이제 지금 제가 요 끝에 소근육하고 감각하고 또 균형 잡는 거를 하기 위해서 이것도 세 개, 또 이거는 이렇게 요렇게 세 개, 또 요렇게 세 개, 요렇게 세 개, 요렇게 세 개. 이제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올려놔요. 근데 이거는 종류가 아주 많아요. 여기에 지금 나온 게 절반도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탑을 많이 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르신하고 할 때는 지금 저는요 굉장히 지금 빨리 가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설명하실 때 어르신들한테 이 나무에 대해서 추억이 있으시면 나무에 어떤 추억이 있었나 이렇게 하면서 서로 대화를 하시면서 어 저는 수업을 해요. 그리고 이 나무에 여기에 지금 글씨가 새겨져 있거든요. 어 이거는 제가 강의 중에 어떤 어르신이 저한테 얘기해 주셔서 저도 이제 또 어르신한테 배워가며 저도 강의를 해요. 근데 어르신이 여기 이렇게 새겨진 거 보고 어, 어디 가서 자기 손녀가, 응? 할머니 사랑한다고 이렇게 나무에 글도 새겨줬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어르신 보고 그거 사진 찍어 오세요 하고 이제 어르신들이 이제 사진 찍어 와서 음, 그거 받았을 때 감정, 어? 생각 이런 걸 또 서로 어? 이, 이야기하고 이렇게 나누는 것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요걸로 게임을 하실 때는요, 이거하고 이렇게 여기는 주사위를 던졌죠. 이건 주사위를 던지지 않고 그냥 돌아가면서 여러 명이 같이 해요. 요거는 개수가 적어서요, 두 분 이상 같이 하시면 재미가 없어요. 근데 이거는 이게 지금 한 절반 정도 된다 그러면 이만큼 높잖아요. 그러니까 이만큼 높기 때문에 여러분이 같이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보다 어려워요, 조금 해서. 그러니까 이것도 돌아가면서 요렇게 빼고, 근데 이거는 양쪽 손을 요거를 못 움직이게 이거를 이렇게 붙들고 해야 되지만 이거는 붙들으면 안 돼. 한 손가락만 해서 요 한 손가락을 요렇게 해야 되고요. 만약에 이걸 왼손으로 했다. 그럼 왼손가락만 해서 요거 왼손으로 빼게. 사실 저는 어르신들한테 처음엔 이거 하시라 그러고요. 그리고 요걸 잘 하시면 이거를 해요. 젠가를. 젠가를 해서 이제 요런 식으로 빼시라고. 그러면은요, 이렇게 해서 너무 밑에 거를 먼저 하면요, 이렇게 밀려요. 그렇기 때문에 어르신들은 어쩔 수 없이 위에 거부터 하시게 돼요. 이거 밀리지 않게. 그래서 어르신들도 요런 게임도 단계별로 요렇게 요렇게 틀릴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이 젠가를 가지고 어르신들 하고 제가 게임을 할 때 이거는 게임은 안 해요. 소근육 운동 이렇게 해서, 어, 어르신들하고 즐겁게 놀, 노는 방법으로 하죠. 그리고 어떤 때는 쏟아, 이게 다 부서지게 쏟아지게 하신 분을 일 등 드릴 때도 있고, 어떤 분, 어떤 때는, 어, 늦게까지, 어, 안 쓰러뜨린 분. 그러면 어떻게 해요? 쓰러뜨린 분은 한 분이잖아요. 그래서, 어, 그리고 쓰러뜨리지 않으신 분은 뭐 세 분도 되고 대, 두 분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쓰러뜨리지 않으신 분을 일 등 드릴 때도 있고요. 쓰러뜨린 분들을 일 등 드릴 때도 있고 그래요. 네, 오늘은 젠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거든요. 네, 근데 이런 기구, 기구를 집에서 꼭 없다 할지라도요, 어르신들한테 음, 집에서 이런 거를 좀 잘 다른 거라도 이용하셔서 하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제가, 어, 젠가와 어, 이거를 가지고, 이거 이름을 또 잊어버렸네. 어, 잘 가지고 했으니까요. 어르신들, 어, 제가 다음 주 만날 때까지 건강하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저의 구호인 나는 행복해, 나는 건강해, 나는 지혜로워, 나는 이제 시작이야, 나는 최고의 작품이야. 자, 오늘은 이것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래에서 손만 했기 때문에 지금 저는 한 번씩 구호를 했어요. 근데 집에서 마지막에 하실 때는요, 제가 여기를 마치더라도, 어, 이거를 한 다섯 번씩 하셔야 돼요. 나는 행복해. 나는 건강해. 나는 지혜로워. 나는 이제 시작이야. 앞뒤로 이 팔 운동도 열심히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나는 최고의 작품이야. 이런 식으로 어르신들한테, 어르신이 어르신 자신한테 계속 인지를 넣어드려야 돼요. 그래야만 어르신들이 그 저절로 내 인지가 향상되고 어르신들이 자존감이 올라가고 어르신들이 어디 나가서 어르신이라는 소리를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